No cry. 안녕하세요 여러분, 버드모입니다. 저는 지금 남미의 트레킹 성지라는 와라즈에 와 있고요. 오늘이랑 내일에 걸쳐서 호수 두 개를 트레킹을 할 거예요. 그 중에 오늘은 69호수를 트레킹을 하는데 여기가 3800m에서 시작해서 4500m까지 올라가는 엄청 높은 해발고도 코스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되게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울티모가 되기 싫어가지고 열심히 부지런히 올라가고 있어요. 왜냐면 울티모로 올라가면은 다른 사람들한테 민폐인 것 같아서 자꾸 초조해지거든요. 앞에 가는 아주머니 구두 신고 가네요. 대단하다. 제가 꼴찌래요. 조금 쉬었는데, 한 두세 번 쉬었는데 제가 지금 마지막이라고 여기 뒤에 있는 가이드가 알려줍니다. 여러분 3km 남았습니다. Vamos vamos. 3km 동안 올라가면 돼요. 시간. 저 그렇게까지 체력 거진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올라가는데 저보다 앞에 가던 무리도 만났고 그리고 울티모를 탈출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둘씩 처지고 있어요. 그 후기 보니까 진짜 촉박하게 올라와서 10분밖에 못 보고 밥도 못 먹고 내려가신 분이 있다고 해서 너무 느리게 올라가서 중도 포기한 분도 있다고 해서 일단 체력이 되는 대로 올라가 보고 있어요. 와, 산을 하나 넘었는데 진짜 멋있는 view가 펼쳐졌습니다. 이렇게 산 안에 둘러싸인 들판이라니. It's really hard. Please. You finish your water?
No, yeah.
I needed to control my breathing. I was like,
Yeah, it's slow. It's possible.
20 minutes.
Yeah, 20 minutes, the guys, 20 minutes.
Yeah.
Yeah, we can do that.
Maybe even less.
저 도착했어요. 4,800m 69호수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laughs> 총평을 해보자면 솔직히 체력적으로 힘들지 않아요. 올라가는 것도 내려가는 것도 엄청 쉽고 여기가 해발 4,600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고산병이 좀 심하게 와요. 그래서 중도 포기하고 내려가는 사람들도 많고, 그리고 고산병만 없다면 진짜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는 트레킹입니다. 그럼 저는 내일 파론 호수로 찾아오겠습니다. 뿅! 오늘은 트레킹은 안 할 거고 그냥 내려가서 저기 호수 보트 타려고 왔어요. Más una persona. Sí. Sí. 아, sí. Gracias. 저는 가격을 20솔로 알고 왔는데 인당 10솔이래요. 이 보트 하나에 둘에서 3명 탈 수 있어가지고 사람을 좀 기다린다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저 위에가 전망대거든요. 네, 그렇게 높지 않고 저 위에서 가서 보는 것보다 제가 69호수 갔다 온 게 더 예쁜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전망대를 안 올라갈 거고 대신 보트를 탑니다. 갑시다. 오!
¿Qué pasó?
<laughs> You okay? No problem, no problem.
Ya fue, ya.
이거 물색 봐요. 저 미쳤어요. 오. 아.
Bueno, vamos a las dos ponce.
No, no puedo. <laughs> 트레킹은 69호수 가서 하시고 파론호수에서는 보트를 타세요. 10솔밖에 안 하고 진짜 예쁩니다. 여기 저쪽에 설산이랑 이 물색이랑 이 보트의 그 낭만이랑 해가지고 정말 환상적이에요.